안녕하세요, 다이니스트입니다. 오늘 제로썸 업체에서 협찬으로 저희에게 구리로 된 증류기를 보내주었습니다. 아, 여기 보시는 증류기는요, 삼 리터 용량의 증류기고요. 지금 어른 성인 손바닥 정도 되는 크기로 약 삼 리터 정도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증류된 원액들을 받아서 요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제로썸 골드바렐 오크통인데요. 지금 여기에는 그 와인을 증류시켜서 지금 꼬냑 같은 이런 뉘앙스를 어, 숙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정식으로 말하면 브랜디인데요. 지금 여기다가 어, 브랜디를 증류한 거를 넣어 놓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직접 맥즙을 증류해서 담은 위스키도 여기에 지금 있는데 색깔이 엄청 어둡죠. 그래서 지금 오크통에다가 담아 놓을 또 증류할 원액을 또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어, 전에는, 어, 맥즙을 통한 위스키랑요, 그리고 와인을 증류한 그 브랜디를 만들었다면은 오늘은 제가 그 막걸리를 준비했습니다. 그 시중에 파는 막걸리를 구매해 왔고요. 그래서 약 육 도 정-, 육 도 정도 되는 막걸리를 증류해서 소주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라이스 위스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걸 한번 증류해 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구성품이 여기에 증류를 담을 그런 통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온도계, 지금 현재 온도 이십팔 도, 이십칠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온도계를 여기에 상단에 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증류를 해서 끓이게 되면은 기화된 이제 기체가, 액체를 포함한 기체겠죠. 기체가 여기에서 이제 쭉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떨어지면은 여기 냉각통을 통해서 기화된 액체들이 모여서 이쪽으로 여기에 증류된 원액이 이제 나오게 되는 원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뒤에 출수구, 배수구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아무래도 냉각을 시키기 위해서는 물 가지고 여기 냉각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에 그 배수 펌프가 같이 따라왔어요. 배수 펌프가 같이 따라왔는데 배수 펌프를 통해서 물을 끌어올려서 이쪽으로 물을 넣게 되면요, 여기서 물이 돌다가 넘치는 부분에서 이쪽에서 이제 배수가 다시 들어가게 되고, 어, 통을 통해서 계속 물이 순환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 배수 펌프를 좀 봤는데 한 가지 좀 아쉬웠던 점은 여기에 백십 볼트 코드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그 우리나라는 백십 볼트를 쓰지 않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쓰잖아요. 이게 따로 변압기가 필요 없이 그 다이소 같은 데에서 그 돼지콧구멍 그 하나 준비하셔서 한 천 원 정도 되는 거 준비하셔서 여기다 꽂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런 소비자분들의 어떤 의견이 전달되면은 여기 아마 대표님께서도 이 돼지코 콧구멍을 따로 이게 챙겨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잠깐 아까 제가 여기 보여드렸었는데 이 구리로 된 증류기가 현재는 중국에서 만들어진 제조된 물품이에요. 근데 여기에 지금 중국어가 좀 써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개선이 돼서 이걸 영어라든지 한국어 같은 걸로 좀 개선시켜서 출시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받은 거는 출시 전에 어떤 작동이 되는지, 잘 작동이 되는지랑 그리고 증류가 잘, 잘 되는지 이런 거를 좀 시험해 보고자 저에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이걸 막걸리를 증류해서 증류되는 과정이라든지, 어, 그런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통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통은 제가 한번 그 구연산을 통해서 한번 좀 씻었어요. 이게 아무래도 구리다 보니까 그 다른 증류할 원액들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안에서 변색이 조금씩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관리하는 방법은 어, 구연산이나 레몬 같은 거 있잖아요. 산이 좀 있는 거, 그걸로 안쪽을 닦아주시고, 그리고 마른 행주 같은 걸로 잘 닦아서 건조를 시키시면 되는데, 어, 좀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그 수세미가 보통 겉이 철로 된 수세미들이 많잖아요. 근데 철로 된 수세미로 하면 안쪽에 다 긁히고 부식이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시면은 철로 된 수세미 말고 좀 부드러운 천 같은 걸로 좀 닦아주시면은 좀 더 오래 깨끗하게 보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먼저 여기다 열탕 소독을 먼저 할 겁니다. 어, 먼저 여기다가 이제 술을 넣기 전에는 이 안에 전에 한번 썼던 불순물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미세먼지라든지 이 안에 좀 들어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 물을 먼저 끓여서 물을 증류시킨 다음에 이 관에 있는 불순물도 먼저 빼내주고, 그리고 이제 소독도 겸해서 할 겸, 어, 술을 넣기 전에 물을 먼저 끓여서 증류를 먼저 할 겁니다. 그래서 증류가 먼저 다 되면은 그 뒤에 이제 물 버리고 거기에 술을 넣어서 증류를 시킬 예정입니다. 이제 물을 끓이기 시작했고요. 음, 여기 지금 냉각수 보시면은 담아놓은 통에 이 배수 펌프가 여기서 물을 끌어올려 주고요. 그럼 여기서 물이 빙글빙글 돌다가 이제 다 물이 차게 되면은 이쪽으로 배수가 다시 이루어지고 이 안에서 계속 물이 순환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좀 배수할 때 이 배수 펌프 돌 때 그 냉각화를 좀 빨리 시켜주기 위해서는 이런 얼음 같은 걸 같이 넣어주면은 냉각을 좀 더 빨리 진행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온도가 거의 백 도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물을 끓였던 게 기화가 되고요. 기화가 된 이제 물 수증기가 이쪽을 타고 올라갑니다. 타고 올라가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돌돌돌돌 여기에 이제 냉각이 되어서 이런 식으로 수증기, 순수 백 퍼센트 물이죠. 수증기가 나오는데 이 안에 있는 관에 있는 먼지라든지 어떤 그 뭐 이물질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딸려오게 되고, 그리고 소독도 하는 진행 과정입니다.
물이 이런 식으로 똑똑똑똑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한 컵 정도를 다 받으면은 이제 이 소독이 끝난 걸로 보고 이거를, <laughs> 이것을 이제 다 버리고 물을 버리고 여기 막걸리를 넣어서 증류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열탕 소독이 끝났고요. 아, 제가 막걸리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거는 그 그냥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냥 맛 동네 슈퍼에서 구한 것 같아요. 일 점 칠 리터 동이 앉은뱅이 막걸리, 뭐 생막걸리라고 그러고요. 알코올 도수는 육 도에 천칠백 밀리리터, 양이 꽤 크죠. 그래서 이게 삼 리터가 들어가는 그 용량이기 때문에 요게 두 병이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한 병하고 좀 반 정도, 저게 좀 어느 정도 가득 좀 찰 때까지 좀 넣어서 얘를 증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한 병 다 넣었는데 반절 조금 넘게 찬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병째 병 들어갑니다. 조금 남는 것 같은데 오, 다 들어가려나? 일단 미세하게 조금 남은 건 놔두고 거의 다 찼거든요. 이게 또 기압 때문에 압력 때문에 또 폭발하거나 그럴 것 같아서 다 완전 채우진 않고 약간 좀 여유를 놔두고 증류를 시켜볼게요. 자, 이제 막걸리를 증류한 곳에서요, 여기 알코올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이제 에탄올이 아니고 메탄올이라는 독성을 지닌 알코올입니다. 그래서 이걸 마시면 안 되고요. 그 메탄올을 커팅하는 방법에는 그 넣은 알코올 그 주류 있잖아요. 넣은 것 중에 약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를 빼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약 한 삼 리터 정도를 넣었기 때문에 여기에 여기는 잔이 지금 약 한 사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잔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득 차면은 얘를 버리고 이제 본주를 따로 담아서 이제 놓을 예정입니다. 지금 온도는 약 구십 도에서부터 증류가 돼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물은 백 도에서부터 끓잖아요. 근데 알코올은 그 낮은 온도에서 끓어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거는 이제 알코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메탄올, 마시면 안 되는 독성을 지닌 알코올입니다.
이제부터 받아주는 건 본류입니다. 본류라고 해서 이제 초류, 메탄올을 제거한 순수 에탄올 받아주는 과정인데요. 지금 제가 본류 전에 초류를 받아놨어요. 지금 여기 뿌옇게 나온 게 보이시죠? 이거는 독성을 지닌 알코올인데 그 향에서는 되게 과실향 같은 거 좀 약간 시트러스 하면서도 향긋한 그 마시고 싶은 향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본류, 증류라고도 부르고 본류라고도 부르는데 요걸 받아서 이제 오크통에 넣으셔서 보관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뭐 옹기라든지 또는 어떤 밀폐된 용기에 보관을 하셔서 숙성을 시키시면은 맛있는 소주가 되는 겁니다.